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한올바이오파마. 저 제가 주말 중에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 어, 일단 요 근래 매매 동향을 보면은, 네, 요 근래 매매 동향을 체크했을 때 지금 외국인 애들, 그러니까 얘네들이 사실상 뭐 프로그램 진입이거든요. 이거 프로그램으로 진입을 하는 건데, 이건 뭐 제가 전략방에서도 한번 안내를 드렸지만은 프로그램 매매가 들어오면서 지금 얘네가 매수가 잡힌단 말이에요. 근데 흔들리는 구간에서 투매 터진 이런 자리에서 외국인 프로그램이 진입을 한다? 그러면 회복을 위한 상승이 바로 등장을 했을 때 제자리가 빠르게 돌아와집니다. 근데 자, 지금 한올바이오파마의 제자리를 어디로 봐야 되느냐? 저는 이게 맹점이라고 봐요. 저는 한올바이오파마의 제자리는 여기라고 봐요. 네, 이백사십일 선 라인. 왜냐면 자기가 공방전을 했, 했던 데거든요. 근데 공방전 이후에 내려왔는데 이 내려온 이유가 한올바이오파마의 문제로 내려온 게 아니에요. 한올바이오파마의 문제로 내려오는 거면은 사실 그 악재가 반영이 끝나는 자리가 자기 자리입니다. 근데 지금 내려온 이유가 한올바이오파마의 악재가 아니라 지금 위쪽에서 그냥 바이오의 전반적인 충격, 그러니까 바이오 쪽의 전반적인 충격이 내 떨어지면서 떨어졌을 때 얘네들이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어, 어 이거 바이오에 충격 들어온다 매도했던 애들이 갑자기 여기서 매도를 딱 때리더니 여기서 재매수가 바로 들어오는데 물량 비슷하게 들어옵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님들 입장에서는 어 이거 이십일 선 라인에서 반등해주지 않을까 진입하다가 어 이십일 선 라인에서 반등하지 않을까, 결국 이백사십일 선에서 엄청나게 장대 양봉이 터져나오지 않을까 하고 진입을 했다가 한 번 더 떨어지니까 바로 투매로 전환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나온 물량들이 뭐 이런 데서 사서 익절 물량이 여기서 떨어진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치고 들어왔다가 막 알테오젠 치고 나가고 막 뭐 펩트론 나가 뭐 리가캠 나가 막 하니까 바이오들 막 올라가는데 어 뭐야 이거 한올바이오파마는 아직 안 올라갔네, 어이 공방전이네 하고 진입을 했다가 아이고 아니구나 하고 매도 눌러서 손절치고 나가버렸는데 이거 프로그램이 받아먹어요. 프로그램 애들은 지들이 생각하는 박스권 하나 내려오면은 진입을 해서요, 지들이 생각하는 박스권 상단부에서 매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얘네가 생각하는 박스권 상단부가 어디예요? 이쪽 라인이잖아. 그러니까 자기 자리를 이백사십일 선으로 봐야 된다. 그러면 이번에는 공방전 벌이다가 눌렀다가 다시 넘어가려다가 바이오 충격까지 맞아가지고, 내부 충격이 아니에요. 외부 충격이에요. 외부 충격까지 맞아서 여기서 다시 되돌림이 나왔을 때는 어때요? 한번 눌렀다 가는 거기 때문에 얘가 반발력에 의한 거래량을 동반시킬 가능성을 전 높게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추석 연휴예요. 좀 있으면 거래일수로 얼마 안 남았어요. 예, 사실상 이제 월화장 지나가면 바로 시월달로 넘어가는 데다가, 게다가 거기서 또 이틀 지나버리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월화수목이면은 바로 연휴 시작이에요. 그러면 사거래일이라는 기간 안에 얘네들은 어떤 생각을 할 것이냐? 최대한 매도를 시킵니다. 왜냐면 사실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국장이 연휴를 앞두면요, 많이들 그래요. 연휴 때 쓸 돈 만들려고 매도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연휴 때 쓸 돈 만들려고 막 주식을 다급하게 매도를 한다? 개인 투자자님들이? 아니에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연휴 동안에 어떤 뉴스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매도 물량이 나온다고. 그래서 연휴 직전에 항상 투매 이끌어 놓고 막상 보면 기관 외인 매수 들어와 있다가 얘네들이 다시 연휴 끝나자마자 들어올리는 이런 방식을 막 설날 연휴 막 이럴 때 쓴단 말이야. 그래서 연휴보다 살짝 앞에 한 일주일 정도 앞에서 얘네가 매도를 때립니다. 빠바박 하면서 매도를 때려요. 조 단위로 나가요. 나가도 뭐 찔끔찔끔 이런 거 없어. 조 단위로 나갑니다. 조 단위로 튀어나간 다음에 자, 나갔어. 그러면은 아, 이거 큰일 났다. 연휴 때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생각에 몇 거래일 매도 쳤는데 그거 물량 받아먹고 연휴 끝나니까 쫙 하고 들어올리는. 게다가 올라갈 때 어떻게 돼? 연휴 직전에 매도하셨던 분들이 연휴 끝나고 올라가니까 지금이라도 따라붙어야 되나 다 다시 들어온다고. 그러면서 힘이 더 세져요. 오히려 날짜를 맞추는 듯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다가 다른 섹터랑 다르게 바이오는 자체적인 모멘텀이 없으면요, 회전장에서 약해집니다. 이게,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게, 자, A라는 회사가 있고 B라는 회사가 있어요. 자, 둘 다 바이오야. 자, K바이오. 자, 바이오입니다. 근데 얘는 A는 모멘텀이 있어. 자, B는 모멘텀이 없어. 그러니까 각개적인 모멘텀이 없어. 얘는 개별 모멘텀이 있고. 자, 이 상태에서 갑자기 C라고 하는 바이오가 빵 하고 치고 올라갔어요. 자, 예를 들면 뭐 메지온, 뭐 펩트론, 토모큐브 마냥 빵 하고 치고 올라갔어. 자, 그러니까 이제 얘네 둘이서 이제 들썩들썩 합니다. 야, 이제 우리도 가야 되나 봐. 야, 우리도 가야 돼. 여러분들 여기서 누가 많이 갈까요? 누가 많이 갈까요? 뭐 바이오에서 솔직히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간 거 가지고 갔다라고 말 못해요. 아시죠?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는 눌리는 것도 일이 아니고 올라가는 것도 일이 아니에요. 바이오에서. 자, 그러면 누가 높게 가겠습니까? 결국 거래량 터트리는 장대 양봉 만들어가지고 막 신고점 갱신이라든지 아니면 직전 고점 갱신을 뭐 넘어가려고 한다든지 갱신이라든지 이런 식의 움직임을 누가 보여주겠어요? 누가 봐도 A가 보내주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모멘텀 체크예요. 얘가 이번 사이클에서, 근데 이럴 순 있지. 근데 A가 모멘텀은 있는데 오 년 남았어. 지금 바이오 사이클 돌아가는데 오 년 남았어. 이건 좀 문제가 있죠. 이건 사실상 없는 거예요, 바이오에서. 왜냐? 사실상 개인 투자자님들 내구력이, 그러니까 정신적인 내구력 말씀드려요. 바이오에서는 이렇게 몇 년을 버틸 수가 없어요. 힘들어요. 바이오 모멘텀, 몇 년 후에 모멘텀을 보고 몇 년 전에 진입해서 기다린다? 그러기에는 우리나라 바이오가 너무 좀 속된 말이지만 잡주성, 잡주성 움직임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럼 뭐다? 모멘텀이 가깝게 남아있어요. 근데 올해 하반기 때 임상결과 발표라고 하는 모멘텀을 끼고 있는 게 한올바이오파마.
연휴 직전에 심지어 내부 충격, 내부 충격이면 얘기가 다릅니다. 내부 충격이라면 당연히 이제 모멘텀에서 흠이 잡힌 건데 내부 충격이 없어요. 한올바이오파마는. 그냥 외부 충격 받은 겁니다. 그럼 외부 충격 받은 거는 외부 충격 해소 부분에서 반등폭이 나왔을 때 한올바이오파마 본연의 모멘텀이 폭발을 해버린다. 자, 그러면 현 위치가 정말 얄궂은 위치라는 거예요. 이게 싹 다 정배열로 넘어가면서 힘받는 위치라는 거야. 한올바이오파마는 지금 때를 기다리는 종목이에요. 어떤 때를 자기 모멘텀 싹 다 터트려서 거래량 터트리는 양봉을 하나 만들어내는. 그럼 주봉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 움직이다 갑자기 장대 양봉 하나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혼자. 그러면서 이런 식의 출발을 알려버리는 거지. 그렇게 몇 주 딱 올라가서 상승폭 제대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제 여기까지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조정 나옵니다. 조정 없는 종목 어디 있어요? 조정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한올바이오파마는 이쪽 포인트를 일 차적으로 보고 있다가 여기서 조정이 약하면 자, 하반기 때 임상 발표가 있는데 내년 상반기에도 임상 발표가 있어. 그럼 뭐, 뭐야? 여기서 한 번 더 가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의 상승, 두 번의 상승으로 쪼개서 나오는데 요 가운데 구간에 대해서 우리가 감히 저 가운데 구간이 짧을 거다, 내지는 깊을 거다, 얕을 거다, 이거에 대해서 추측하기는 어렵다고. 왜냐면 애초에 이제 고점 갱신해서 천장에 날아가 버리면 그 뒤로는요, 어 다음 조정은 약할 거야, 어 다음 조정은 깊을 거야, 이거를 예측할 수가 없어요. 고점 갱신돼 버리는 종목들은. 그럼 어떻게 판단해야 돼? 그때 가서 판단해야 돼. 그때 가서 수급이 얼마나 빠지는지, 모멘텀에 어느 정도 효과를 불러일으키는지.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정말로 집중하고 생각하고 판단해야 되는 자리는 여깁니까? 여깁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물량을 들고 계신다면 판단해야 될 자리는 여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판단해서 뭐 여기서 판단해서 뭐가 나옵니까? 그냥 기다린다? 그냥 잘라낸다. 두 개밖에 없어. 근데 위쪽에서는 내가 어느 정도 익절할 것이냐, 그러니까 뭐 비중 조절로 갈 것이냐, 내지는 그냥 내가 수익 크게 봤으니까 이거 그냥 끝까지 홀딩한다로 갈 것이냐. 판단 자체 여유도 다르고요. 위쪽에서는 당연히 이걸 끌어올릴 때 그냥 그냥 가만히 있다 틱 올라간다가 아니라 이제 수급부터 모멘텀까지 다 터져 나왔기 때문에 그런 모멘텀의 힘이나 내지는 수급의 여력 이런 것까지 계산을 해야 돼. 근데 지금 아래 구간에서는 판단할 수 있는 게 잘라낸다? 그냥 기다려볼까? 이렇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판단해야 되는 자리는 위쪽 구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요 구간까지 끌어올릴 때 얘가 힘이 없어 보인다. 여러분들 이거는요, 어떻게 보면 반은 맞는 말이에요. 진짜 힘이 없어 보여요. 이거 왜냐? 한올바이오파마가 힘써야 되는 자리는 이쪽 구간 넘길 때 힘을 써야 되는데 굳이 여기서 힘을 쓸 필요가 있나요?
굳이 힘을 써야 될 자리가 정해져 있고 힘을 써야 되는 날짜라는 개념에서 한올바이오파마가 점점 임박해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굳이 한올바이오파마에서 너무 민감하게 대항할 필요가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주말 영상이니까. 그리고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또 박스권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 애들이 재진입하고 있더라. 저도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올바이오파마를 지금 전략방에서 매수 추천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브리핑을 계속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바이오 특유의 상승폭 보여줄 것으로 본다. 이 상승폭을 위해서 우리는 지금 자리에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상승 보고 나서 내가 비중 조절로 갈지 홀딩으로 갈지 전략 매도로 갈지 판단을 해야 된다. 저기서는 정말 신중하게 판단해야죠. 이제 추가적인 상승폭을 바로 예상할 수 있는 모멘텀이 없으면 뭐 비중 조절이나 뭐 전략 매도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근데 요 자리에서 송기훈 대표와 함께 선택하겠다 하시는 분들, 저는 매수 추천가 나간 종목이니까 당연히 매도 추천가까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려야겠죠. 송기훈 대표의 매도 추천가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제가 문자로 안내 도움 드리고 있고요. 저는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사만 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먼저 보신 분들이 평균 단가가 낮아요. 제가 한올바이오파마 제가 영상 지금 촬영한 게 지금 아래쪽에서부터 촬영하고 있었잖아요. 먼저 제 영상을 먼저 볼수록 평균 단가가 낮습니다. 어? 나는 여기서 봐가지고 조금 높은데 여러분들 나중에 보세요. 여기건 여기건 차이도 못 느껴요. 위쪽에선 차이 못 느껴요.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도 안 나고. 그냥 나중에 보니까 나는 수익이 몇 프로다 몇 프로다 끝납니다. 그 자리에서 송기훈 대표가 안내해드리는 매도 타점 그냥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송기훈 대표가 전략방에서 적정 매도 타점 안내해드리면서 가는 길목에서도 여러분들이 물량을 지키실 수 있도록 실시간 브리핑 함께 해드린다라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 저는 또 다음 한올바이오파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